푸른 페달링 꿈의 학교에 다니는 친구 중에 하나가 자기 자전거를 리뷰해달라고 해서 네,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푸른 페달링 라이딩을 다녀왔는데 네, 그 전날 새벽 라이딩을 해서 지금 무척 졸린 상태입니다. 네, 일단 <coughs> 자전거 모델명이 어, 네, 트렉의 원 시리즈 중에 트렉 일 점 이고요. 네, 소라급 모델인데 소라 알 삼천 신형 소라를 달고 있습니다. 레버도 소라 알 삼천이고 크랭크 그리고 드레일러까지 모두 소라를 달고 있고, 하지만 풀소라는 아니에요. 네, 풀소라는 아니고 소라급입니다. 브레이크가 어, 소라급이 아니기 때문에 네, 풀소라는 아니고 component, component는 bar tape까지 모두 본트래거 것이 사용되었습니다. 또 wheelset 또한 본트래거 것이 사용되었는데요. <coughs> 네, 일단 보시면 이번에 신형 소라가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네, 모양이 백오랑 울테 어, 육천팔백, 오천팔백이 뒤지지 않을 정도로, 물론 성능은 뒤지겠지만 네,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고요. 네, 잠시 소음이 생겼네요. 어, 그리고 네, 일단 프레임이 원 시리즈 프레임인데, 어, 원 시리즈가 메리다 스컬트라와 함께 입문급에서 가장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프레임입니다. 네. 아, 헤드셋은 에프에스에이 헤드셋이 들어갔네요. <coughs> 네, 안장도 본트래거의 몬트, 몬트로스 안장이 사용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외관상으로 굉장히 이쁘고요. 네, 이천십팔 년식이어서 네, 구동계 또한 신형이 들어갔고 가격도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리뷰를 여기서 마칠게요. 너무 졸립네요. 네, 저는 집에 가서 자야겠어요.